안녕. 아, 머리가 이상하네. 빠마를 했더니. 오늘 선생님이 어제 수업하면서 얘기했었던 거 10m 왕복 달리기 관련돼서 내용 설명을 해줄게. 일단은 두 가지만 먼저 설명을 할 건데, 내가 시작해서 어떤 라인으로 뛰어야 되는지, 그리고 내 발의 위치, 이 부분만 선생님이 펜으로 직접 그림 그리고 하면서 그렇게 설명을 해줄게. 내용이 좀 지루할 수 있는데 좀 퀄리티가 좀 떨어질 수도 있어. 그러니까 일단은 그 핵심 요약만 살펴보고서 얘기를 한번 해보자. 10m 왕복 달리기를 뛰게 될 때 중요한 게, 여기가 부저가 있고 또 조금 더 뒤로 가볼게. 여기에 이렇게 부저가 있고 여기에 이렇게 부저가 있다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지금 10m야. 그리고 보통은 우리가 스타트하는 시점이 1번 혹은 학교에 따라 조금 달라. 2번 이런 식으로 스타트 지점이 좀 다른 경우가 있거든. 먼저 선생님이 스타트 지점은 1번이라고 가정을 하고 한번 설명을 해주면 우리가 뛰어야 되는 라인을 한번 표시를 해줄 거야. 자, 여기에서 이렇게 출발을 하게 될 때 보통 이 부저를 누르게 되는 과정에서 내 발의 위치, 내가 달려가는 방향은 지금 여기 보이는 요 선, 요 선이 아니라 이 부저와 부저와 연결된 선과 동일하게 직선으로 이쪽 방향으로 뛰어줘야 돼. 그래서 내 발의 위치는 어떻게 되냐면 이쪽 방향으로 뛰어주면서 내 발의 위치는 다섯 발 달리기를 하고, 즉 런 동작이 들어가고 잔발 동작이 우리가 네 발이 들어가게 될 때 이 네 발의 위치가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방향이 회전이 되겠지. 그래서 이 발의 위치가 지금의 위치가 아니라 이 발의 위치가 이렇게 이동이 되면 안 돼. 절대로. 이 발의 위치가 지금 선생님이 형광색으로 칠할 요 라인에 들어가 있어야, 즉 이 보라 색깔로 칠해져 있는 센서와 센서 사이의 간격이 아닌 그 옆 공간으로 들어가줘야, 그래야 발이 동작이 제대로 될 수가 있어. 이게 첫 번째 팁. 그래서 이렇게 뛴 다음에 다시 한번 우리가 반대쪽으로 가야 되는 상황이 생기겠지. 어떻게 뛰겠어? 이 상황에서 이 공간으로 뛰어야 돼. 그러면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될 거고, 다시 또 어떤 식으로 뛰어? 여기에서 이쪽으로 또 뛰어지겠지. 그 다음에 찍고 피니시가 여기든 여기든 본인의 방향에 맞춰서 들어오면 되는 거거든. 그래서 선생님이 간단하게 다시 한번 라인을 그어주면 어떤 식이 되냐면, 이 그림 위로 보고 다시 한번 라인을 그어주면 센서가 여기 있어, 그리고 센서가 여기 있어. 그러면 동선의 라인은 어떻게 되냐면 준비, 오른손 기준이야. 오른발 기준. 이렇게 일자로 갔다가 다시 이렇게 갔다가 다시 또 이렇게 갔다가 다시 또 이렇게 온다고 생각을 하면 돼. 그러니까 10m 왕복을 이 라인으로 뛰어줘야지만 가장 정확하고 빠르게 뛸 수 있다. 이게 첫 번째 10m 뛰는 방법. 그렇다면 두 번째 팁. 우리가 첫 번째는 어떤 걸 얘기했어? 첫 번째는 내가 런 그리고 잔발을 하는 라인을 잘 타야 된다. 즉 센서와 센서 사이에 있으면 절대 안 되고 직선, 대각, 대각, 직선의 라인으로 절대 센서 쪽으로 중심이 가지 않게. 그럼 자, 두 번째, 잔발의 의미를 알아야 돼. 잔발의 의미. 이게 되게 중요한데, 물론 그 이외에도 10m 왕복 달리기를 할 때 중요하게 생각되는 부분들이 아직은 좀 더 많은데, 이건 기초 단계에서 첫 번째, 두 번째만 얘기해주면, 일단은 잔발이란 뭘까? 우리가 다섯 발 그리고 네 발, 5, 4 스텝이라고 하거든? 이 5, 4 스텝을 기준으로 삼아. 대전맥스에서는 이걸 기준으로. 왜? 가장 안정적인 스텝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돼. 실수가 가장 적은 스텝이다. 그래서 다섯 발을 오른발 기준으로 심미심미라고 가정을 한다면 오른발 기준으로 여기서 진행을 한다 그러면 왼발을 기준으로 잡고 오른발이 뒤에 있는 상태에서 선생님이 보라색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통은 이 정도에서 잔발을 잡는다라고 가정을 하고 이걸 다섯 발자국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요렇게까지 다섯 발자국을 썼으면 이 구간에서 잔발이라는 걸 해줘야 되는데 이걸 왜 해주는지를 한번 우리가 고민해 보면 첫 번째로는 총 네 발을 잡게 될 때 처음 첫 번째, 두 번째 잔발은 속도를 멈추는 게 아니라 낮춘다. 속도를 줄여주는 거야. 직선으로 이렇게 쌩하고 가던 속도를 살짝 줄여주는 거지. 100km 달렸다 그러면 한 70이나 80 정도로. 자, 그러면 세 번째, 네 번째 잔발의 목적은 이 센서를 터치를 하고 그 속도를 가지고 바로 다음 턴으로 갈 수 있는 동작으로 돌려주는 거야. 그래야 찍고 바로 반대로 나갈 수가 있겠지. 그래서 우리가 신경을 써야 될 건, 지금은 기초 단계에서 생각을 할 때 신경을 써야 되는 거는 이 첫 번째, 두 번째 스텝을 얼마만큼 내가 잘 잡느냐, 속도를 낮출 수 있느냐. 자, 속도를 낮출 수 있는 방법을 조금 설명해 줄게요. 선생님이 속도를 낮출 수 있는 방법은 간단해. 첫 번째, 낮출 수 있는 방법은 내가 상체가 아닌 하체를 낮춘다. 이게 첫 번째야. 그리고 두 번째, 발바닥 전체로 잔발을 잡는다. 요 두 가지만 우리가 신경을 쓴다고 한다면 조금씩 좋아질 거예요. 근데 이거는 말로 설명하는 것보다는 수업을 진행하면서 어떤 잔발이 어떻게 들어가는지 선생님들이 직접 얘기를 해줄 겁니다. 학생들마다 개별적으로. 그래서 우리가 이런 생각을 가지고 화요일날 테스트를 볼 때 조금 더 신경을 쓴다면 보다 더 좋은 기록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되게 간단하게 두 가지만 설명을 했어요. 선생님 10m 왕복 달리기 늘리는 데 대해서 먼저 첫 번째는 라인을 타는 거, 그리고 잔발의 의미, 이 두 가지를 설명했는데 사실은 이것만 가지고서 기록을 줄이는 거는 조금 무리가 있고요. 이거 이외에 다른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습니다. 지금 오늘은 좀 급해서 제가 태블릿으로 촬영을 하고 태블릿에다가 표현을 했지만 다음번에 좀 더 퀄리티 있게끔 각 종목별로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2학년 선행반 학생들 다들 파이팅 좋으니까 조금이라도 선생님이 도움이 될 수 있게 열심히 노력하는 그런 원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대전맥스 화이팅!